요 꽃을 보래요. 참깨 비슷한데 참깨가 아니고 참깨 식물입니다. 씨앗도 이렇게 약간 비슷합니다. 호박벌 한 마리 날아왔네요. 이거 참깨 식물입니다. 요 꽃말이 소박한 사랑인가? 나중에 찾아보고 꽃말은 이야기하겠습니다. 적어놨겠습니다. 꽃은 비슷해요. 근데 아니라 씨앗 열매도 참깨랑 이제 비슷한데 참깨는 아니고 인도 참깨 식물 같기도 하고, 확실한 정보를 아시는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이게 꽃이 저렇게 긴데 이 호박벌이 어떻게 빨아먹지? 아, 뒤로 가갖고 저거 하구나. 들어갈 수가 없으니까 뒤에서 침을 꽂아갖고 빨아먹는 기야. 쟤도 대단한데, 봐봐요. 앞으로 못 들어가요. 꽃이 길어갖고 다 뒤로 들어가. 뒤로 들어가서. 이야. 저도 요거는 처음 보는 꽃입니다. 참깨꽃 같이 생겼는데, 참깨 식물, 참깨꽃 식물. 자, 감사합니다.